네, 공통수학 일 시너지 이백구십일 번 문제입니다. 자, p는 양수였고 에프엑스는 사 차 다항식이라고 하면서 x 더하기 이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삼 피제곱, x제곱 더하기 사로 나누었을 때 또 나머지가 삼 피제곱이었다라는 정보 두 가지와 하고요. 일을 넣은 거랑 마이너스를 넣은 게 높이가 같았다. 그리고 x 마이너스 루트 p가 에프엑스의 인수였다 라는 여러 가지 정보를 주고 있습니다. 근데 이거를 이용해서 구하려고 하는 거는 p값이었나 봐요. p, p를 구하는 거래요. 자, 얘가 사 차식이라고 했으니까 에프엑스라는 것을 이렇게 써볼게요. 자, 이걸로 나누어도 삼 피제곱, 이걸로 나누어도 삼 피제곱이니까 에프엑스는 x 더하기 이, x제곱 더하기 사를 곱하는 거고, 사 차식이라고 했으니까 뭔가 한 개의 인수가 더 있을 건데요. 사 차 계수가 양수 일이라고 정보를 알려줬어요. 여기 안 썼지만 여기 뭔가 이런 애로 시작을 해야 되나 봐요. 그래야지 사 차식이 만들어지니까. 근데 이게 는 영이 아니고 삼 피제곱이라는 애가 남는다고 했으니까 요렇게 써주면 되겠죠. X 더하기 이로 나누어도 삼 피제곱이라는 나머지가 남고, 또 x제곱 더하기 사로 나누었을 때도 삼 피제곱의 나머지가 남으니까 에프엑스를 요렇게 구성을 해놓으면 됩니다. 자, 이제 세 번째 정보로 갈까요? x에다 일을 넣은 것과 마이너스 일을 넣은 게 같대요. x에 일 넣어볼게요. 삼, 오, 일 더하기 k 더하기 삼 피의 제곱과 x에 마이너스 이를 넣은 거, 그러면 일, 여기는 오, 마이너스 일 더하기 k의 삼 피의 제곱인데요. 이게 어차피 좌우변이 같다고 했으니까 얘는 버리면 됩니다. 그러면 이제 남은 거 십오 더하기 십오 케이, 왜 이래? 십오 더하기 십오 케이가 마이너스 오 더하기 오 케이랑 같단 얘기예요. 그러면 요거 이항해서 뺐을 때가 십 케이가 되고요. 오른쪽은 마이너스 이십이 만들어지겠습니다. 아, k가 마이너스 이였구나. k가 마이너스 이니까 일단 에프엑스의 구성에서 여기가 x 빼기 이였구나. 사 차식에서 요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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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가 있었구나 라는 것까지 알게 됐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아직 안 쓴 정보가 뭐죠? 요거 x 마이너스 루트 p라는 것이 에프엑스의 인수라는 걸 아직 안 썼단 말이에요. 그쵸? 그러면 이 말은 함수 f 자리에다가 x의 루트 p를 집어넣으면 영이 된다 이 말인 거죠. 그러면 일단 여기 x 자리에다가 루트 p를 넣어볼게요. 이 더하기 루트 p 그리고 여기에다가 x에다 루트 p를 넣을 거니까 여기는 p가 되겠죠? p 플러스 사. 그리고 여기 x에다가 루트 p를 넣었더니 루트 p 마이너스 이 이렇게 만들어지겠네요. 그리고 삼 피의 제곱이에요. 그게 영이어야지 뭐. 왜냐면 이 x 누구냐? x 마이너스 루트 p가 인수라 그랬으니까 이걸 다 대입하면 영이란 얘기거든요. 그럼 일단 요 녀석이랑 요 녀석을 보면은 루트 p의 제곱 빼기 이의 제곱 사에다가 p 플러스 사를 곱하는 거고요. 여기에 삼 피의 제곱을 더한 애가 영이란 뜻입니다. 그럼 여기 전개하면 p제곱 빼기 십육 더하기 삼 피의 제곱이 영인 거니까 사 피의 제곱은 십육이 되는 거고요. p제곱은 사가 만들어지겠습니다. 자, 그런데 p가 뿔마 이가 되지만 문제 첫 번째 조건에서 p는 여기 양수라고 되어 있었네요. 아, 그러니까 p는 양수 이였구나. 정답 이가 되겠습니다.